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월요일은 나 상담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김어준의 색다른 상담소. Yeah, 나, 너, 우리나라, 대한민국. 근데 나부터 살자. 나 상담. Yeah.
여기는 MBC다 오바. 네, MBC인 줄 모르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제가. <laughs> 오늘은 나 상담, 정신과 전문의 김현철 선생님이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이분이 인기가 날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든 저는 끌어내리고 싶어요. <laughs> 남들이 잘 되는 꼴을 저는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틈나는 대로 오늘도 이분을 끌어내리려고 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게시판의 폭발적인 인기만은 제가 부정할 수가 없네요. 네. 처음에는 알바로 의심을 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수입이라든가 저희 출연료로 볼 때 그 정도 수의 알바를 고용하기는 힘들다 <laughs> 라는 논리적 결론에 도달하여서 이것은 알바가 아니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가 책을 보내드립니다. 지금 원래 있던 책은 다 떨어졌어요. 하지만 저희가 출판사로부터 강탈하여 여러분들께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계속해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현철 선생님께서는 지금 고개를 약간 숙이시고 굉장히 흐뭇한 표정으로 이제야 나의 진가를 인정하는구나. 이런 가식적인 표정을 짓고 계신데, 오늘 사연, 오늘은 좀 특이합니다. 두 분의 고민을 서로 다른 분인데도 불구하고 이 전문가가 공통점을 발견해내서 한꺼번에 풀어드립니다. 연달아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저는 21살 청년입니다. 저는 혼자 있을 때는 혼잣말을 하거나 노래를 흥얼거릴 때가 많습니다. 혼잣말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하는 영화의 영어 대사를 외워서 따라하는 게 대부분이고 노래 역시 좋아하는 부분을 흥얼거립니다. 실제로 초등학교 때까지는 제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영화를 상상하며 혼잣말로 상황을 설명하고 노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자존감이 부족한가 싶기도 하지만 실제로 저는 자존감이 강한 편이거든요. 이런 혼잣말이 단순한 습관인지 아니면 심리적으로 더 근본적인 원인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사연입니다.
저는 평소에 말실수를 잘하는 바람에 아주 곤란한 지경에 처할 때가 많습니다. 부부 동반이나 친구들 모임이 있을 때 심해지는데 한 번은 오랜만에 친구 부부들이 다 모였는데 그 중에는 얼마 전에 상처를 한 남자도 있었고 아내가 집을 나가는 바람에 혼자 살고 있던 친구도 있었죠. 그런데 얘기를 하다가 저도 모르게 그러게 가정 환경이 중요하다니까. 아들 삐뚤어지는 집들은 가정이 원만하지 못하거나 어느 한쪽이 없는 경우가 많잖아. 그때 다들 표정이 참 볼만했죠. 또 한 번은 아들이 속을 썩이는 친구 앞에서 위로를 한답시고 에구, 서방복 없는 여자는 자식복도 없다더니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드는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이 두 가지가 왜 연결되는지 무학의 입장에서는 잘 알 수 없는데, 그중에서 특히 혼자 말에 대한 고민은 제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런데 그 말실수 부분은 짐작이 갑니다. 이 무학의 통찰로 볼 때 이런 것 같아요.
아, 예. 예, 어떤, 네.
예, 만나보십시오. 전문가 입장에서.
네.
일단은 그렇게 뱉어져 버린 말이 실제 자기 속마음이겠죠. 당연히.
아, 예, 예.
예, 그것까지는 분명한 것 같고. 그런데 이제 보통은 속마음을 들켜서 받게 될 불이익, 그걸 생각해가지고 아예 입을 다물거나 돌려서 말하거나 한단 말이죠.
네.
보통은.
네.
근데 이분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불이익이 가져다 줄 것이 명백한 말을 해버려요.
아, 네.
근데 속마음을 들켜서 받게 될 불이익보다 그 속마음이 튀어나가서 얻게 되는 심리적 이득이 더 큰 게 아니겠는가.
네. 아우, 굉장히 정확하십니다. 예, 예.
역시 예리하죠. 무학은 예리합니다.
예, 예. 아우, 뭐, 예리하다 못해 베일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랑의 찬스가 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것이 바로 지식인의 책무다. <laughs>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전, 마음은 남지 않는 장사는 하지 않는 법이다.
네. 음, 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평소에. 그러니까 심리적 이득이 뭐냐 이거죠. 자기가, 논리적으로 따지지 못하더라도 남의 아픈 구석을 찔러서 얻게 되는 게 뭐냐.
음, 음, 네.
이렇게 접근하면 사실은 이런 문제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저는 무학이나.
아, 예, 예.
네.
저기, 사실은 여자분 메시지, 사연은 제가 나중에 말씀하려 했는데, 말씀 꺼냈으니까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어떻습니까? 저의 예리함이.
굉장히 저도 같은 그 시각이고요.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공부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laughs> 무학의 힘!
아니, 근데 또 경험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뭐, 아직 또 예전에 책 쓰신 것도 보니까 굉장한 어떤 통찰력 있으셨던데, 예, 예.
당연하게 받아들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 사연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심리적 이득 말씀하셨으니까.
네.
사실 오늘 저는 이제 가볍게 의학적인 어떤 상식 좀 말씀드리려고 갖고 온 사연이긴 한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마음의 이득을 이제 결국은 자기 자존감하고 연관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분은 자신의 자존감을 어떤 식으로 유지하냐는 거죠.
네. 아.
예. 어떤 분들은 이타 정신을 발휘해서 자존감을 유지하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뱀파이어처럼 남의 정서를 착취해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분이 계십니다.
유지하고. 오호. 오, 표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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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의 마음을 착취하여 그로부터 자존감을 얻는다.
예,
아, 저는 그 자존감의 키워드로 말씀하시니까 생각이 난 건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네, 네,
아, 이렇게 남의 허점을 공격해서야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에게 입증할 수 있을 정도 자존감이 약한 분이구나.
그렇죠. 그래서 이분은 지금 결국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타인을 착취하는 셈인데 그렇다면 그 정도로 이분은 절박하다. 굉장히 자신의 자존감이 구멍이 막 숭숭 뚫려있는 그런 이미지가 연상이 되고 그 구멍을 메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허점이 발견되면 그걸 빨리 갖고 와서 메우고 메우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줌으로써 그럼 노골적으로 이걸 확인을 시켜줌으로써 자신이 더 우월해지는 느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우월감으로 그 구멍을 메우는데 상대의 아픔을 이용을 하죠. 예, 그래서 이분은 그 우월감, 그 자존감을 유지하는 방법에 조금의 이제 착취적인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죠.
그렇군요. 착취적인 문제. 네, 공정하지 못하네요.
예.
사실 자존감이 강한 사람 말이죠.
네.
내가 잘나기 위해 남이 못날 필요가 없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이분은 남이 못날 필요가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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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 그 위에서 자기가 잘났다고 스스로에게 인정할 수 있는 거죠.
예. 이런 느낌이 방금 들었는데 상상이 물에 빠졌는데 다 같이 물에 빠졌어요.
네.
그럼 다른 사람이 자기가 물에서 올라오기 위해서 수면 위로 다른 사람의 구명 보트를, 구명 조끼를 막 밟고 이렇게 막 억지로 자기가 끼어 입고 막 올라가는 이런 느낌이 드는데, 예, 없죠.
네. 자기가 수영을 할 수 있으면 그럴 필요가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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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기가 있는 수영을 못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예,
사실은. 무서워서 그런 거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뭐냐면,
음,
여기 보면은 뭐, 다른 사람이 틀렸다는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네,
근데, 이분은 내가 올바른 사람이구나.
네,
그런 생각을 스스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나는 올바른 사람이라는 쾌감을 얻기 위해서,
네,
마음이 지금, 야, 그런 말을 하면 상대방이 상처를 입을 수 있어. 이런 상황 판단을 하기도 전에, 마음이 그런 쾌감을 쫓아서 팍 튀어나가버리는 거죠.
네, 그렇죠. 남의 상처를 주는 것보다 자기 마음을 지키는 게 더 우선순위인데, 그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내가 올바르지 않을 수 있다는 두려움이 많이 깔렸던 뜻이거든요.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 말씀하신 게 제가 또 놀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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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역시 무학이 좋다. <laughs>
<laughs> 자, 저는 이런 분들 내면을 보면 이중 잣대가 두 가지씩이나 있고 둘 다 굉장히 강한 분들이에요.
네.
뭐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 특히 유교 문화권이기 때문에 수치심, 체면 이런 부분에 굉장히 또 한 가지 가치관이 따라 잡고 있고, 또 외국에서 온 그 이제 기독교, 천주교 문화, 그래서 그 두 가지 가치관이 양립하고 있는데, 기독교 문화는 죄책감의 문화고요.
네. 그렇죠.
우리나라 유교권의 문화는 수치심의 문화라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물론 다른 건 아니지만 어떤 분들은 한 번 잘못하면 죄인이고, 예, 또 한 번 실수하면 바보다.
음, 음,
그래서 이분 가치관 내면에 가치관이 너무 자기한테 잔인하지 않나. 자신에게 되는 잣대가 너무 가혹하기 때문에 거기서 탈피하기 위해서 결국 다른 사람을 이용을 하는 거죠.
음. 물귀신이군요, 지금.
물귀신이죠. 예, 예, 예.
상태가.
네. 그래서 두 가지의 문제, 착취한다는 걸 좀 아시면 좋겠고, 두 번째는 자기 가치관이 그만큼 너무나 가혹하고 단단하고 잔인하다, 심지어. 네.
자, 거기까지는 사실 왜 이렇게 말을 막 하는지에 대한 이해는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해결책을 이야기하기 전에 첫 번째 사연 순서로는 혼잣말 하는 거.
네. 네, 네. 네.
제가 이 무학의 통찰로 볼 때 말이죠.
<laughs> 네.
<laughs> 웬만하면, 아, 이런 거구나.
아.
대충 짐작은 가는데,
네.
제가 한번 되돌아봤어요. 내가 어릴 때 말고 혼자 말을 할 경우가 언제였나.
네.
왜냐면 짐작이 잘 안 가기 때문에 이 문제는.
아, 예.
저는 외로울 때였어요. 어떤 경우였냐면, 이제 배낭여행을 이제 한국 사람이 많이 없는 곳에 가가지고 뭐 한 몇 달 하다 보면 한국말을 한 달 가까이 못할 때가 있어요.
예. 네. 네. 아, 아.
아무하고도. 그러면 벽을 보고 혼자 한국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예.
막 말을 하기 시작해요.
아. 예, 예. 아.
그러면 그때 위로가 돼요. 그게 상상으로는 굉장히 이상한 짓 같지만 실제로 그런 상황에 부딪혀서 스스로 해보면 실제 위로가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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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느 정도는.
근데 의학적으로 타당성이 있는 말씀이고요.
그래요?
실제로 무인도에 뭐 표류한 어떤 영화도 보면 막 공이랑 또 농구공이랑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런 것처럼 언어라는 거가 그래서 중요한 거고요. 그 혼잣말 하는 건 사실은 아까 뭐 외로울 때라고 하셨길래 저는 사실 어린 시절 말씀하신 줄 알았는데 <laughs> 이제 사실은 우리들 누구나 어렸을 때, 굉장히 어렸을 때 한 몇 년 정도는 혼잣말을 했을 때가 있습니다.
네. 옹알옹알 하죠. 예, 예.
그걸 이제 예, 옹알이라고 하는데, 그 우리는 항상 이제 우뇌가 느끼는 감정이 있고요.
네. 아, 지난주에 이어서 좌뇌 우뇌 나옵니까?
우뇌는 예, 요거 한 번 더 한번 쓰겠습니다.
네. 네.
예. <laughs> 그래서 그 좌뇌는 이제 언어를 담당하고요.
네.
예, 우뇌는 감정을 담당하는데 중요한 건 좌뇌와 우뇌 연결하는 이 신경 어떤 다발이 굉장히 좁아요.
아하. 네.
작고 5억 개도 5억 개라 물론 많은 숫자긴 하지만 5억 개라는 숫자가 신경 전체로 봤을 때는 아주 소수입니다.
아. 아하.
그래서 우뇌가 하는 일을 좌뇌가 알 수 없고, 그래서 어릴 때 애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림을 그리면서 자기가 하는 행동을 설명을 해요.
아하.
자기한테.
아하. 자기한테.
예, 막 그림 혼자 말 막 하잖아요. 뭐,
아, 그러니까 지금 표현하신 대로 하자면 좌뇌가 우뇌한테 말을 거는 거군요.
네. 그렇죠. 예, 예.
아하.
그러면서 이제 스스로 자기의 행동을 설명을 시켜주는 거죠.
오호.
일종의 어떻게 보면은 청각신경을 활용해서 그 자신의 어떤 행동이나 의도를 알 수 있게 더 앰프 같은 기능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 신경을 연결하는 뭐랄까요?
예, 예, 네, 네.
허브라고 할까요? 그 연결고리가 너무 작기 때문에, 좁기 때문에, 뇌량.
그걸 예, 의학적으로 뇌량이라고 합니다. 뇌량. 다리라는 한자로 뜻.
아, 교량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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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예 내가 입 밖으로 말을 해가지고 귀로 돌아와서, 아, 이거 전문가는 이럴 때 써먹는 거군요.
예. 네. 그렇죠. 우회해서. 예, 예, 예.
<laughs>
<laughs> 근데 그게 이제 6세까지 그 수초화 그래가지고요.
네.
마치 전기 피복이 입혀진 듯이 이렇게 피복이 입혀져야지 이게 그 신경 흐름이 빨라지거든요. 근데 뇌량은 6세까지 수초화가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릴 때는 계속 혼자 뭐 엄마가 어디 가, 뭐 그림 그리면서 엄마 시장 갔다 왔어, 뭐 이런 식으로.
아하, 그렇군요. 아하, 신기합니다.
예. 그런 경험 해보셨어요? 샤워할 때 막 그 전날 불쾌했던 일 막 떠오르기도 하고, 아니면 콧노래가 오히려 반대로 막 콧노래가 저절로 흥얼거리기도 하고, 그런 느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항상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좌뇌가 어떤 자물쇠 역할을 한다면요.
네.
예, 샤워할 때는 다 모든 방어가 풀리면서 일시적으로 어떤 좌뇌의 어떤 이런 억제 기능까지 풀려버리기 때문에 정상 건강 범위 내에서.
네. 그래서 제가 야한 생각을 하는군요, 샤워할 때.
<laughs> 자,
<laughs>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제 그럴 때 또 콧노래가 나오면서 그러면 이제 자신의 어떤 감정을 마찬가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청각 신호를 통해서 우회해서 이제 좌뇌가 알게 하는 거고 서로서로 연결이 서로서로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신경에서는 병목 현상이 있으니까 우회로를 통해 가지고 소식을 전하는 거군요.
네. 쳐서 그렇죠. 그래서 아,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이구나를 알 수 있고, 막 그래서 어떤 분들은 샤워실 가서 막 욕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막 갑자기 막 어디 가서 확 이러고 뭐.
그런 거는 못 봤는데요.
예. <laughs>
<laughs> 아무래도 그쪽 분들하고 많이 만났다 보니까 <laughs> 그런 경우도 많이 목격하셨나 봅니다.
예. 아, 네.
<laughs> 그러면 그 식대로 풀어보자면 제가 혼잣말을 하는 것도 귀를 통해서 사실은 위로를 나한테 스스로 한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예. 당연하죠. 자기가 어떤 상황인지를 이제 자각하게 하는 건데,
네. 좌뇌가 우뇌에게.
예. 그래서 그 김춘수라는 시인 분의 유명한 시, 예, 꽃.
네, 꽃. 네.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막연하고 애매하고 뭔가 이렇게 딱 정할 수 없는 거에 대해서는 항상 막연함을 느끼는 게 불편하잖아요.
네.
거기에 언어를 붙여버림으로써 명료화가 되는데 우리 감정도 마찬가지거든요. 항상 그날 당일날 있었던 불쾌한 뭐 기억들, 막 모멸감 느꼈던 거, 수치심 느꼈던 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언어나 음악으로 이렇게 명료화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를 또 누가 처리하냐면 전뇌에서 처리가 돼서 이제 모든 것들이 좀 해소가 되는 거죠.
네. 오늘은 뇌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예, 오늘은 이제 방학 특집. <laughs> 그래서
<laughs> 좌뇌, 우뇌.
예.
좌뇌는 논리, 우뇌는 감성, 그러면 전뇌는?
네. 그것들을 통합하고 처리하는 거죠.
아하.
한마디로 서랍장, 수납장을 생각하시면 돼요. 옷이 막 아무렇게 널려 있는데 그거를 탁탁탁탁 해서 언어라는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 수납을 해놓는 거죠. 그러면은 신경의 흐름이 더 원활해지고 다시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예.
말하는 직업이나 또는 글 쓰는 직업이나 그런 분들은 말하는 게 혹은 글 쓰는 게 스스로에게 치유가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소셜 네트워크가 그래서 발달한 것 같아요. 우리 종달새 소셜 네트워크나 그 얼굴책 소셜 네트워크나.
아, 그렇군요. 네.
예, 예.
좋습니다. 아주 표현.
예, 괜찮죠? 예, <laughs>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그래서 제일 처음에 나온 건 바로 일기예요.
네.
내가 내 감정을 내가 볼 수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나온 게 일기고, 일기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왜? 나의 감정이 아까 늘 소장님 말씀하시는 대로 인증을 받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이 공감적인 인증을 받으면 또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네.
소셜 네트워크가 개방돼 있잖아요.
네.
내가 글을 썼는데 누가 내 글을 봐주고 멘션을 달아주고 누가 내 글을 봐주고 리트윗까지 해주면 자존감이 굉장히 올라가겠죠.
아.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자면 이 소셜 네트워크, SNS는 공개된 일기장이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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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기본적으로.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유독 종달새가 많이 된다고 <laughs> 하던데, 그런 의미.
네.
어쩌면 우리나라가 한편으로는 공감적인 반응이 많이 필요한 나라다. 근데, 예, 예, 예.
외로운 거군요. 말하자면.
근데 또 다르게 생각하면 또 불행하다는 느낌도 들어요. 그만큼 우리가 공감을 못 받고 살았나?
그렇죠.
이런 느낌 들고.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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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리한 걸.
<laughs>
<laughs> 아니, 이런 거군요. 말을 한다, 트위터를 한다, 자기 표현을 한다, 뭐 혼자 말을 한다는 건 좌뇌가 우뇌에게 말을 건네는
네. 네. 결국, 예, 자기 스스로를 알게 하는, 자각하는 앰프의 기능이.
뇌끼리의 데이트, 뭐 이런 거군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서 통합이 되면 훨씬 더 뇌의 어떤 그런 어떤 연산이랄까요? 그런 게 더 빨라지고.
자, 그러면은 이 두 사연을 어떤 관점에서 풀어야 되는 겁니까?
네. 네. 그래서 남자분은, 사실은 뇌 부위에 또 뭐 특정한 부위가 있는데요.
네.
예, 어떤 기저핵이라는 부위가 있는데 그 부위가 원래 20대 초반, 이 남자분 같은 경우 21살인데요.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그 시기가 되면 거기가 아직까지는 조금 미성숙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혼잣말 하는 거 특히 뭐 대놓고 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냥 버릇처럼 하는 건데 그거는 지극히 정상이고요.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분한테, 남자분한테는 아, 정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그리고 저기 조금 더 말씀을 고민하지 마십시오.
어허, 오케이. 고민하지 말라는 거죠, 말하자면.
정상입니다. 그리고 30살만 넘어가면 하라 그래도 못합니다. <laughs>
혼자만 하면 스스로 내가 미쳤나?
예.
그리고 멈추죠.
<laughs> 그 에너지가 안 생기고.
<laughs>
<laughs> 예.
자, 두 번째 사연은요.
두 번째 사연은 이제 아까, 예.
이제 그 숨겨진 속마음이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와 버려서 남한테 불쾌감을 주는.
이분은 그래서 저희들이 드렸던 말씀을 좀 떠올리시면 좋겠고, 아, 내가 다른 사람을 착취하면서까지 내 자존감을 유지하려고 하는구나. 이거를 모르셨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그래서 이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 또 아까 본인 내면의 가치관, 자기한테 바라는 가치관, 어떤 적용하는 가치관이 너무 가혹하다, 잔인하다. 조금은 좀 유연성 있는 그런 어떤 가치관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응급 처방은 하여튼 어디 가서 말씀을 아끼는 거. 예, 이렇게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예, 일단 그렇게 말씀을.
그러니까 오늘의 공통 키워드는 자기 의사와 상관없이 튀어나온 말인데 그 두 배경을 이제 전문가적인 관점에서 풀다 보니 좌뇌, 우뇌, 전뇌 많이 등장했어요.
예, 네. 네. 예, 예. 예.
오늘 뇌들이.
근데 이런 제가 요 말씀 드린 이유가요. 제가 쭉 그동안 상담해온 방향 자체가 내가 모르는 나를 알려드린 거잖아요. 어찌 보면 그게 어쩌면 무의식의 의식화인데 그게 이제 정신의 어떤 치료가 되는 과정이고요.
그렇죠. 예.
현대의학에서는 우뇌에 모르는 부분을 좌뇌가 알게 하는 것. 이것이 이제 이렇게 이제 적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아하. 아, 그렇게 설명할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오늘 따로 또 이렇게 말씀을. 예.
그렇군요. 공부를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무학만으로는 해결 안 되는 것도 있긴 하네요. <laughs> 네, 지금까지 공부 많이 하신 김현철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고민 김어준의 색다른 상담소.
저희 김어준의 색다른 상담소 홈페이지에 오시면 상담 대기실이 있습니다. 사연 올려주십시오. 마음은 남지 않는 장사는 하지 않는 약삭빠른 장사꾼이다. 그러므로 자기 마음을 자신도 잘 모르겠다 싶으면 이 마음으로 내가 얻으려는 게 뭔지 그 지점에서 출발해 보시면 아마도 숨어있던 마음을 발견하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오늘의 생각이었습니다. 김어준이었습니다. 내일 9시 35분에 다시 뵙겠습니다.